네, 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공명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비싸게 팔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나눴었는데, 오늘은 전에 영상에 이어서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간단한 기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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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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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동안은 나스닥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종목도 한번 설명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crude oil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저희 기술은 한 가지 종목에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어, 다른 여러 모든 종목에도 다 통용이 되기 때문에 어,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종목별로 어, 손절이나 어, 어떤 청산에 대한 기준이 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그 부분만 유의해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은 사월 십이일자 시장이니까 바로 어제 시장이었죠. 네, crude oil 시장인데, 자, 요렇게 어, 우리가 crude oil로 하루에 오십만 원 이상 또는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우리가 나스닥에서도 공부했듯이 일단 일 번 진입을 하셔야 되겠죠. 네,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자, 일단 요렇게 파란 띠, 여기 보면 파란 선이 보이실 거예요. 요 파란 선이 나오다가 요렇게 빨간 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빨간 선이 등장했을 때 이 가운데 보시는 검정선 기준으로 검정선 아래쪽에서 실시간에서 딱 보고 있다가 양봉이 보이게 되면, 즉 이렇게 시가가 발생을 하고요. 거기서 살짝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양봉으로 딱 보이게 되겠죠. 그때 즉시 매수 두 계약을 따닥 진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진입을 두 개, 두 계약을 진입을 하시게, 하셨으면, 자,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손절 설정입니다. 자, 우리가 진입을 했을 때 큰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손절을 꼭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crude oil의 손절 설정 범위는, 자, 틱수로 계산할게요. 가장 기본 단위인 틱으로 계산했을 때 사십 틱을 손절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절 설정 사십 틱. 자, 우리가 진입가를 팔십일 점 사사 정도로 봤다고 하면 손절을 사십을 빼시면 되는데 소수점 아래 단위, 제일 아래 단위부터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팔십일 점 사사에서 사십을 빼서 팔십일 점 공사에 손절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팔십일 점 공사에 손절 라인이 잡히게 됩니다. 자, 손절이 되지 않고 수익 방향으로 가게 되었을 때 그럼 수익은 어떻게 취하게 되느냐? 자, 삼 번 단타 청산입니다. 단타 청산은 우리가 가진 이 두 계약 중에 한 계약을 짧게 청산해 주는 거를 말하는데요. 그 단타 청산폭은 손절이 사십 호였고, 자, 익절은, 단타 익절은 그의 반대로 팔십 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십, 딱 두 배가 되겠죠? 두 배. 그래서 진입가인 팔십일 점 사사 정도에서 오, 어, 우리가 이제 팔십을 더해야 되겠죠? 더하면은 대략 팔십이 점 이사 정도가 되겠죠? 팔십이 점 이사. 자, 이렇게 이사까지 오게 되면 자, 스마일로 이렇게 웃으면서 수익 청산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rude oil은 한 틱당 가치는 십 달러입니다. 십 달러. 한 틱에 만 삼천 원이니까 만 삼천 원에 곱하기 팔십을 하시면 되겠죠? 백사만 원 정도가 됩니다. 뭐 대략 백만 원 정도라고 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단타를 짧게 청산만 해도 백만 원의 수익이 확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나머지 한 계약이 남아있죠. 이 한 계약은 추세 포지션으로서, 어, 이 추세 끝까지 쫓아가서, 어, 홀딩해서 추세를 청산할 건데, 청산을 하는 방법은 티에프티에스라는 청산 방식을 사용할 겁니다. 자, 티에프티에스라는 건 이렇게 단타가 청산된 이후에 저희 시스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 테두리가 있어요. 이 테두리는 대표님께서 만드신 저희 시스템 차트에만 존재하는 테두리입니다. 그래서 여타 어, 다른 지표 이제 흔히 보셨던 뭐 볼린저 밴드라든가 그런 밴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시스템 차트에만 존재하는 밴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이용하시려면 저희 차트를 이용하셔야 이제 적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단타 청산된 이후에 요 빨간 띠 아래쪽에 보시면 요 빨간 띠 아래쪽으로 간격을 뭐 대략 띄엄띄엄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느낌으로 쫓아가 주시면 되는데, 뭐 그것이 좀 어렵다 하시면 한 열 틱 정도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쫓아가다 보면은 이렇게 가서 거꾸로 내려오게 되는 지점과 만나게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의 추세 포지션이 자동적으로 청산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 상승폭이 한 요 정도 되니까 아까 팔십일 점 사사 정도에서 대략 팔십삼 점 공사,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죠. 팔십일 점 사사니까 자, 계산기를 잘 이용하셔야 돼요. 자, 팔십삼 점 공사에서 빼기 팔십일 점 사사. 자, 그러면 일 점 육이 나오는데요. 일 점 육이라는 건 이제 백육십 틱이 되겠죠. 백육십 틱이 상승해서 청산을 하게 됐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그럼 역시나 한 틱당 만 삼천 원이니까 만 삼천 원 곱하기 백육십 하면 자, 이백만 원 정도 되겠죠, 대략. 그러면 단타는 백만 원, 추세는 이백만 원, 이렇게 수익 청산이 되겠습니다. 총 합해서 삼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루에 한 번의 진입 포인트로 어, 이렇게 추세가 발생했을 때 단타와 추세 포지션 두 개를 이용해서 하루에도 이렇게 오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입니다. 쉽고 간단하지만 어, 추세의 초기점을 잡아서 추세 끝까지 어, 홀딩해서 청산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술이고요. 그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 어, 그 바탕이 되는 저희 시스템 차트를 이용하신다면 어, 추세 방향이 어디로 갈지 예측하지 않고도 우리가 추세를 쫓아가서 추세를 타서 그 추세의 수익을 모두 낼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추세 방향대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매우 좋은 차트입니다. 여러분 물타기, 평단가 내리기 이런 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해보신 분들도 많겠죠? 어, 자, 그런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수익을 잘 쌓다가도 어느 날 하루 만에 모든 수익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잘못된 매매는 어, 하시게 되면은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이 흘러가는 방향대로 쫓아가는 매매를 기본적으로 할 줄 아셔야 시장에서 큰 손실을 보지 않고 내 계좌가 망가지지 않고 수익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 거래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 차트 이용하고 또 기본 기술들, 또 고급 기술들도 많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들 배워서 어, 이런 해외 선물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금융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올바른 매매법을 확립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투자그룹으로 문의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이렇게 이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 저희 회원분들의 수익 후기 이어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시면 어, 주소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네이버 로그인 하시면 이런 홈페이지를 만나실 수 있고요. 제 얼굴도 만나실 수 있어요. 어, 실물이 훨씬 나은데 좀 아쉽네요. <laughs> 농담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수익 후기들이 있는데요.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후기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개 소개해드렸었는데 뭐 저희 제일 이제 확인하시면 좋을 게 저희 대표님, 대표님 이 기법을 만드신 분은 그럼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느냐, 정말 수익이 꾸준히 되고 있느냐, 이런 게 가장 궁금하시겠죠? 어, 그래서 가장 어, 우리 대표님의, 저희 대표님의 실력을 확인하실 수 있는, 또 저희 기술의 장점, 뭐 수익성, 어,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후기 중에 하나는 저희 대표님께서 어, 실전 투자대회, 증권사 투자대회에 나가셔서 십관왕을 하신 내역이 있습니다. 바로 키움증권 투자대회. 여러분 뭐 키움증권 모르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단 한 번이 아니라 십관왕입니다. 일 위 십관왕 하신 수익 후기 있으니까요. 요것도 한번 눌러보시면 자세한 후기 다 나와 있습니다. 대회 내역부터 상금 수령까지, 또 그동안 참가하셨던 내역까지 모두 다 나와 있으니까 상세하게 확인해 보시면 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사월 육일날 올라, 올려주신 저희 넥사이드 회원님의 수익 일지 오늘 한번 볼게요. 저번에 소개해드리기로 했어가지고, 자, 지금 저기 보면 플래티넘 과정 수료하고 계시고, 이제 회사원으로 사시다가 이제 그냥 적금만 해서는 답이 없다.
판단하셔서 이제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을 이제 찾기 시작하셨다고 하네요. 주식, 부동산, 뭐 비트코인 많죠. 이런 거 누구나 다 이제 어떻게 다 비슷하게 수순을 밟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회사를 만나시게 돼서 이제 교육을 하시게 된 건데, 어, 해외 선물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제 양방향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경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시장이 내리든 올리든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단순히 처음에 진입 공부를 하실 때 이제 단순히 진입해서 수익이 될 확률이 얼마냐, 손절이 많이 안 나냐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 손익비, 멘탈, 체력, 수익 구조 이런 것들이 오히려 누적 수익에 있어서 더욱 중요한 요소더라 라는 아주 좋은 말씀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또 수익뿐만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인생의 마인드를 만들어 주셨다 라고 이렇게 또 과찬의 말씀을 남겨주셨는데, 교육해주시는 저희 코치 매니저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단순히 기법만 이제 교육을 하고 적용 방법만 알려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기법을 공부하시는 과정에서 내가 투자라는 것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트레이딩을 할 때 있어서 어떤 마인드와 어떤 자세로, 그리고 이 기법을 어떤 식으로 이해하셔야 하는지까지 자연스럽게 이제 몸에 배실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마인드, 철학 그런 교육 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단순히 기법뿐만 아니라 투자 전반에 대한 인사이트를 넓히실 수 있는 교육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넥사이드님처럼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 또는 어, 큰 수익이 아니더라도 난 하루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으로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번호는 어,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이제 너무 유명한 번호죠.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성함 정도 문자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crude oil로 하루에 오십만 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영상, 또 새로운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